하나님은 우리를 늘 지켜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를 끔찍이 여기시는 분이십니다. 우리를 극진히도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래 늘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다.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영혼도 늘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. 사랑하시기 까닭에 끔찍이 여기셔서 극진히도 사랑하시기 까닭에 그렇게 하신다. 환난 중에도 지켜 보호하십니다. 문제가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답답한 가운데에서도 늘 함께해 주십니다. 그 환난을 면케하시는 하나님. 성도들의 일거수 일투족 다 감찰하시는 하나님, 보호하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, 악의 세력 가운데 있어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. 사실 다윗은 원수들이 많았지 않습니까? 그 원수들, 그를 해하려고 하는 자들, 그를 힘들게 하려 하는 자들. 그런데 우리에게도 원수가 있어요. 어떻게 보면 다윗에게 있었던 그 원수보다도 더 악한 원수, 무엇입니까? 악한 마귀 사탄들, 그것들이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지요. 우리 힘들게 하고 있지요. 우리를 해하려고 갖은 수단 방법을 다 쓰고 있지요. 그러나 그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, 악의 세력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, 주무시도 아니하시면서 졸지도 아니하시면서 늘 함께 하셔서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, 바로 그 하나님 안에 거하면 돼요. 그 하나님 붙잡으면 돼요. 그 하나님께 딱 맡겨버리면 돼요. 그 하나님만 굳게 의지하여 살아가면 돼요. 그러면 하나님은 늘 우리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. 그런 죄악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참되게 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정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도록 역사하신 하나님, 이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다. 이 하나님 붙잡고 살아야지요. 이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야지요. 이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어야지요. 그러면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다. 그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해서 오늘까지 믿고 살아왔으니까 앞으로도 이 하나님만 굳게 의지하여 그 하나님만 꼭 붙잡고 주님께 먼저 딱 맡겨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생애, 그런 복된 생애가 될 수 있습니다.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런 복된 생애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하나님, 우리는 걱정할 것 없습니다. 주님 함께 하시기 까닭, 늘 지켜 보호하시기 까닭, 우리 극진히도 사랑하시긴 까닭, 끔찍이 여겨주시니 주님 안에만 거하면, 주님께만 온전히 맡겨버리고 살면, 주님 말씀만 따라 살면 걱정할 것 없습니다. 이 믿음 더 강하게 하시옵소서. 승리할 수 있게 하옵소서. 안전하게 하옵소서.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서 주님의 기쁨 위에서, 주님 영광 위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